여러분의 부동산 파트너 주은부동산입니다. 우리 고객님들 중에 카페나 식당 자리 혹시 찾고 계신 고객님들이 계시다면 관심 있게 봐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의 매물지는 천안시 동남구 덕정리에 위치하고 있고요. 용연저수지와도 직선거리 한 3km 내외에 위치한 매물입니다. 하지만 용연저수지는 보이진 않습니다. 둘레길 공사 예정 중인데 이것도 지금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에요. 그만큼 개발의 여지 충분한 곳입니다. 총 3필지 합해서 1134평 정도 되고요. 필지 앞쪽으로는 구거가 조성되어 있는데 현재 이 매물 필지를 근접하기 위해서 현재 다리가 놓여져 있어서 근접성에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. 현재 총 매매가는 7억 5천 정도 원하고 계시고요. 현재 나무 등이 심어져 있는 토지입니다. 현재 이 토지의 방향은 약간 북서향이에요. 그래서 주택지보다는 카페나 식당 자리로 저는 추천드립니다. 앞에 도로도 2차선이 같이 접해 있어서 아주 좋은 근접성을 가지고 있는 토지입니다. 오늘의 이 매물 궁금하시면 천안 목천 주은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